왕이 말하지 않는 순간 왕의 권력은 다른 사람의 입으로 옮겨갑니다. 왕이 침묵했습니다. 그런데 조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왕이 대답하지 않은 다음 날 조정에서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왕의 말 없이 누군가는 왕의 침묵을 읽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침묵을 해석했습니다. 누군가는 그 침묵을 이용했습니다. 왕의 침묵은 혼자 완성되지 않습니다. 침묵을 둘러싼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의 움직임이 침묵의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왕이 말하지 않을 때 누가 대신 판단하고 있었을까요? 오늘은 침묵 그 자체가 아니라 침묵을 가장 먼저 알아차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왕이 침묵하는 순간 모든 신하가 그냥 기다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조정은 멈췄을 것입니다. 결정은 미뤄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왕이 침묵하는 동안에도 조정은 움직였습니다. 누군가는 왕의 침묵을 거부로 읽었고, 누군가는 허락으로 읽었고, 누군가는 유예로 읽었습니다. 침묵은 비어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침묵은 해석으로 채워지는 공간입니다. 왕이 침묵을 택한 순간 그는 무언가를 지켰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침묵의 의미를 결정할 권한을 다른 사람에게 넘겼을 수도 있습니다. 침묵에는 비용이 있습니다. 왕이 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왕이 해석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해석합니다. 그리고 그 해석은 왕이 원하는 방향과 다를 수 있습니다. 왕 앞에는 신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왕의 침묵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각자 다른 방식으로 그 침묵에 반응했습니다. 어떤 신하는 왕의 침묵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어떤 신하는 왕의 침묵을 이용했을 것입니다. 어떤 신하는 왕의 침묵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침묵을 가장 먼저 알아차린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그 침묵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이제부터 이 침묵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왕의 침묵이 아니라 그 침묵을 둘러싼 사람들의 선택을요. 조선 중기 왕이 침묵한 그 시기입니다. 왕 주변에는 여러 무리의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왕과 가까웠고 어떤 이들은 왕과 멀었습니다. 왕이 침묵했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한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왕의 침묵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들, 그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기록에는 비슷한 구조의 문장이 나타납니다.
왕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어떤 결정이 내려집니다. 왕이 직접 말하지 않았는데도 무언가가 진행됩니다. 기록에는 이런 구조가 보입니다. 답이 없었으나 대신들이 처리하였다. 왕께서 침묵하셨으나 의논하여 정하였다. 왕의 침묵과 신하들의 결정이 함께 적히는 문장. 이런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누가 그 결정을 내렸을까요? 왕이 침묵했다는 것은 왕이 명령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명령 없이도 일이 진행되었다는 것은 누군가 왕의 침묵을 해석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왕의 침묵을 해석할 권한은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조선의 구조에서 왕의 말은 명령입니다. 하지만 왕의 침묵은 명령이 아닙니다. 침묵은 해석의 여지를 남깁니다. 그리고 그 여지는 왕이 아닌 다른 사람이 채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왕이 침묵하면 모두가 기다린다고. 하지만 기록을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왕이 침묵하는 동안 누군가는 움직였습니다. 왕의 뜻을 추측하면서 혹은 왕의 침묵을 허락으로 읽으면서 자신들의 판단으로 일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먼저 움직였을까요? 왕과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왕의 표정을 보는 사람, 왕의 분위기를 느끼는 사람, 승지나 내관처럼 왕의 일상을 함께하는 사람들. 그들은 왕이 침묵한다는 것을 즉시 알았을 것입니다. 왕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왕이 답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것은 두 가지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하나는 왕의 침묵이 실제로 알아서 하라는 신호였을 가능성입니다. 왕이 의도적으로 결정권을 신하들에게 넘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신하들이 왕의 침묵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해석했을 가능성입니다. 왕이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침묵이 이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답을 내릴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왕의 침묵은 왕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 침묵은 그것을 해석하는 사람들과 함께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왕이 아니라 왕 주변의 사람들일지도 모릅니다. 왕의 침묵을 이해하려면 왕과 신하의 관계를 다시 봐야 합니다.
왕과 신하는 단순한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왕은 명령하는 사람이고 신하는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왕이 명령하지 않으면 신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조상 신하들은 왕의 말이 없을 때도 움직여야 했습니다. 왕이 모든 것을 일일이 명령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왕이 침묵하면 신하들은 왕의 뜻을 추측하는 방식으로 일을 이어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추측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왕이 침묵하면 신하들은 왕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은 왕께서 이렇게 생각하실 것이다 라고 추측하며 움직입니다. 이 구조에서 왕의 침묵은 위험합니다. 왕이 명확히 말하면 신하들은 그 말을 따릅니다. 잘못되면 왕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왕이 침묵하면 신하들은 스스로 판단합니다. 잘못되면 누구의 책임일까요? 왕은 내가 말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하는 왕의 뜻을 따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책임은 흐려집니다. 그래서 왕의 침묵은 때로 신하들에게 기회가 됩니다. 왕이 명확히 말하지 않으면 신하들은 자신들의 판단을 왕의 뜻으로 포장할 수 있습니다. 왕께서 침묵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맡기신다는 뜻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신하가 왕의 침묵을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왕과의 거리에 따라 침묵은 다르게 읽힙니다. 첫 번째 거리는 왕의 얼굴을 보는 거리입니다. 승지, 내관, 왕의 측근. 이들은 왕의 표정을 봅니다. 왕이 고개를 숙이는지, 눈을 감는지, 입술을 깨무는지, 왕의 침묵 속에서 그들은 왕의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거리에서 침묵은 고민 중으로 읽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왕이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는 것을, 왕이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거리는 왕의 말만 듣는 거리입니다. 대신, 정승, 조정의 중심 신하들. 이들은 왕의 표정을 자세히 보지 못합니다. 왕이 앉아있는 곳과 그들이 앉아있는 곳 사이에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왕의 말 혹은 왕의 침묵만을 듣습니다. 이 거리에서 침묵은 유예로 읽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왕이 아직 답하지 않았다는 것을, 왕이 시간을 두고 판단하려 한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거리는 기록으로만 보는 거리입니다. 지방관료, 조정 밖의 신하들. 이들은 왕의 침묵을 직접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왕께서 답하지 않으셨다는 기록된 문장으로만 그 사실을 접합니다.
이 거리에서 침묵은 맡김으로 읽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왕이 답하지 않았다는 것은 왕이 신하들에게 결정권을 넘겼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침묵, 세 가지 거리, 세 가지 해석. 이 차이가 중요합니다. 왕의 침묵은 하나지만 그 침묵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해석의 차이가 조정을 움직이는 방식이 됩니다. 가까운 곳에서는 왕께서 아직 고민 중이시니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중간 거리에서는 왕께서 유예하셨으니 계속 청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먼 곳에서는 왕께서 맡기셨으니 우리가 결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침묵의 의미는 누가 결정하는 걸까요? 왕과 가까운 사람일까요? 아니면 가장 큰 소리를 내는 사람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달라집니다. 보통 우리는 왕의 침묵을 왕의 선택으로 봅니다. 왕이 침묵하기로 결정했고 그래서 침묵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록을 다시 보면 침묵은 왕 혼자 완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은 그것을 듣는 사람들, 해석하는 사람들, 이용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왕은 왜 침묵했는가가 아니라 측근은 그 침묵을 어떻게 다뤘는가? 침묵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침묵을 만든 왕일까요? 아니면 침묵을 해석한 측근일까요? 왕이 침묵하는 순간 가장 먼저 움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왕의 측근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왕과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 왕의 일상을 함께했던 사람들, 그들은 왕이 침묵한다는 것을 즉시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이 침묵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측근 신하들은 대략 세 방향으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향은 왕의 방어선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왕에게 충성합니다. 왕의 침묵을 보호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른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왕께서 아직 고민 중이시다. 기다려야 한다. 이들의 해석은 왕을 지키지만 조정을 멈춥니다. 두 번째 방향은 조정 운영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조정을 움직여야 합니다. 일을 처리해야 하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왕의 침묵이 길어지면 조정은 마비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왕께서 우리에게 판단을 맡기신 것으로 보인다. 이들의 해석은 조정을 움직이지만 왕의 뜻과 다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향은 권한을 넓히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왕의 침묵을 기회로 봅니다. 왕이 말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들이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왕께서 침묵하셨다는 것은 신들이 결정해도 된다는 뜻이다. 이들의 해석은 권력을 얻지만 왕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방향, 세 가지 해석, 세 가지 의도. 침묵을 둘러싼 투쟁이 시작됩니다. 왕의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두고 측근들은 경쟁합니다. 그리고 이 경쟁에서 이긴 해석이 침묵의 의미가 됩니다. 만약 방어선의 해석이 이기면 침묵은 왕의 신중함이 됩니다. 만약 운영자의 해석이 이기면 침묵은 왕의 위임이 됩니다. 만약 권한 확장자의 해석이 이기면 침묵은 왕의 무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침묵은 하나인데 의미는 여럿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결정하는 것은 왕이 아니라 측근들입니다. 이것이 침묵의 역설입니다. 왕이 침묵할수록 왕의 통제력은 약해집니다. 첫 번째 연쇄는 침묵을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왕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은 다시 물었습니다. 왕은 여전히 침묵했습니다. 조정이 끝나고 신하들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복도에서 측근들이 서로 얼굴을 마주쳤을 것입니다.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을 것입니다. 왕께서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이가 고개를 끄덕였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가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이 순간 측근들은 확인했습니다. 왕이 정말로 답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다음 질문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침묵이 확인되는 순간 해석 전쟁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연쇄는 침묵을 해석하는 순간입니다. 측근들 사이에서 대화가 오갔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날 밤 혹은 다음 날 아침 왕의 방어선을 맡은 이가 말했을 것입니다. 왕께서 거부하시는 것이 아닐까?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뜻일 수도 있다. 조정 운영을 맡은 이가 고개를 저었을 것입니다. 아니다. 왕께서 아직 고민 중이신 것이다. 더 기다려야 한다. 계속 청해야 한다. 권한을 넓히려는 이가 끼어들었을 것입니다. 혹시 왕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것은 아닐까? 왕께서 침묵하신다는 것은 신들이 판단하라는 뜻일 수도 있다. 같은 침묵을 두고 세 가지 다른 해석이 나옵니다. 해석이 이긴 쪽이 곧 왕의 뜻이 됩니다.
세 번째 연쇄는 해석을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입니다. 해석이 정해지면 누군가는 그 해석에 따라 움직입니다. 만약 맡김으로 해석되었다면 권한을 가진 신하가 나섭니다. 왕께서 침묵하셨다는 것은 신들에게 판단을 맡기신 것으로 보입니다. 신들이 의논하여 처리하겠습니다. 다른 신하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혹은 침묵합니다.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을 수 있지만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결정이 내려집니다. 왕의 말 없이 신하들의 합의로 행동이 굳어지는 순간 침묵은 관행이 됩니다. 네 번째 연쇄는 행동이 기록되는 순간입니다. 결정이 내려지고 일이 진행되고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기록됩니다. 사관은 붓을 듭니다. 그리고 적습니다. 왕께서 답하지 않으셨으나 대신들이 의논하여 처리하다. 이 문장은 왕의 책임을 덜어주는 동시에 신하의 권한을 확인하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관행은 왕의 침묵을 더 위험하게 만듭니다. 이 네 단계 연쇄가 반복되면 조정에는 하나의 관행이 생깁니다. 왕이 침묵하면 신하가 대신 결정한다는 관행. 이 관행이 굳어지면 왕의 침묵은 더 이상 왕의 전략이 아니라 신하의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침묵의 의미는 변합니다. 첫날 침묵은 아직 고민 중으로 읽힙니다. 사흘째 침묵은 신중함으로 읽힙니다. 일주일째 침묵은 우리에게 맡김으로 읽히기 시작합니다. 한 달째 침묵은 우리가 결정해야 함으로 확정됩니다. 시간이 해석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기부터는 기록의 문장을 바탕으로 가능한 장면을 겹쳐보겠습니다. 결정적 장면은 왕이 침묵한 뒤 처음으로 어떤 결정이 내려지는 순간입니다. 왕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조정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신하가 말합니다. 왕께서 답하지 않으신 것은
정적.
다른 신하들이 그를 바라봅니다. 왕의 방어선을 맡은 이는 긴장한 표정입니다. 조정 운영을 맡은 이는 침묵합니다. 사관은 붓을 듭니다. 그 신하가 천천히 말을 이어갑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 번의 정적, 그리고 누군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다른 이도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을 수 있지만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침묵이 동의가 됩니다. 그 신하가 계속 말합니다. 신들이 판단하겠습니다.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왕의 침묵은 이제 신하의 권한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왕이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 신하가 말할 수 있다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사관의 붓이 움직입니다. 이 장면이 기록됩니다. 왕께서 답하지 않으셨으나 대신들이 의논하여 처리하다. 결정이 내려집니다. 왕의 말 없이 신하들의 합의로, 그리고 이 전환은 왕이 다시 입을 열 때까지 계속됩니다. 왕이 나중에 입을 열어 그것은 내 뜻이 아니었다고 말하면 신하들은 물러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이미 많은 일이 진행되었을 것입니다. 왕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신하들의 결정은 왕의 묵인으로 굳어질 것입니다. 침묵은 이렇게 권력의 이동을 만들어냅니다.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한 달 뒤 또 다른 사안이 생깁니다. 신하들은 왕에게 청합니다. 왕은 또 침묵합니다. 이번에는 며칠이 아니라 하루 만에 신하들이 결정합니다. 왕께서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침묵은 이제 관행이 되었습니다. 왕의 침묵은 왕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침묵은 그것을 듣는 사람들, 해석하는 사람들, 이용하는 사람들과 함께 완성됩니다. 왕이 침묵을 택한 순간 그 침묵의 의미를 결정할 권한은 왕의 손을 떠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측근 신하들은 왕의 침묵을 가장 먼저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침묵을 각자의 방식으로 해석했습니다. 왕의 방어선을 맡은 이는 왕을 보호하기 위해 침묵을 고민 중으로 읽었습니다. 조정 운영을 맡은 이는 조정을 움직이기 위해 침묵을 유예로 읽었습니다. 권한을 넓히려는 이는 권력을 얻기 위해 침묵을 맡김으로 읽었습니다. 같은 침묵, 다른 해석, 다른 의도, 그리고 그 해석 중 가장 강한 목소리가 침묵의 의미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정하지 않고 기록이 멈춘 지점까지만 따라갔습니다. 이 영상은 하나의 해석일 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왕의 침묵을 가장 먼저 알아차린 사람들이 그 침묵의 방향을 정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 측근들은 왕의 침묵을 번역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번역의 정확도는 왕과의 거리에 달려 있었지만 번역의 권한은 측근의 권력에 달려 있었습니다. 침묵은 언어였고 측근은 통역자였습니다. 그리고 통역은 때로 원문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른 질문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해석과 결정은 어떻게 기록에 남았을까요? 누가 그것을 적었고 어떤 문장으로 남겼을까요? 침묵을 해석한 사람과 침묵을 기록한 사람은 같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었을까요? 사관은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붓을 들었습니다. 그가 남긴 문장이 우리가 지금 읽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이 질문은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집니다.